자동.
슈. 해봐. 할머니. 아, 해봐요, 나. 가까이 보면 안 돼.
잘 익었다?
희한하게 잘 먹네. 응?
내 캠핑장은 항상 저 동료밖에 안 나와. 거기 양념장에 후추 있으니까.
뭐 먹을래?
엄마 옮겨줘야 돼.
어디가?
저녁에 간대.
왜?
아빠 데리고 와야 돼.
아.
니가 아빠가 자기네가 내일 거기 바로 온대.
응. 아빠.
좀 있으면 썬도 가네. 안녕하세요.
이거 불 줄게. 아윤아, 이모 여기 앉았네. 아윤이도 여기 앉아. 이모처럼 여기 앉아. 그거 했고. 나는 옥수수 먹을래? 앉아.
오세요.
일로 와, 아윤. 후 불고 와?
너무 가까워 보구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 장작이 그 정도였어?
사랑하는 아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 장작이 저거 가지고 이 혼자 장작이 저 정도였어?
와, 박수! 불어야지. 생일 축하해! <laughs> 자, 이제 됐어. 가. 아이, 다 했다. 어, 다 했다. 한 방에 했네. 응?
용준이 친구들하고 갔다 왔나? 뭔 말인지 알지? 가서 딱 그 하고 들어갔는데 자기 있는 아빠
어디로 가? 월표 얼마 주고 예약했어?
응. 6만 원.
둘이?
원래 당장이지.
수트 빌리는 거랑.
다.
사진 촬영도 해준대.
어.
영상도 촬영해준대.
연습도 해야 돼? 아, 그래?
어머, 어떡해.
여기랬어.
그래도 된대. 요새는 또 그렇게 한.
똥 싸러 갔어.
걔도 요즘 숱이 없어서 그런다.
별로 안 예쁜 것 같아.
나 이모 봐봐. 멍멍이다.
못 먹어.
아니, 바나나 먹어.
입맛 없는데. 맛있어? 맛있어?
삼촌 찍어줘.
나 삼촌 찍어줘.
찰칵찰칵 해줘.
찰칵찰칵.
어디 본 거 있어가지고 돌리려고. 아니, 나 피즈 찍어줘. 찰칵찰칵 해줘.
찰칵.
찰칵찰칵. 이모도 찍어줘. 그거 이모 거야. 아니, 할아버지 뒤에 있다고. <laughs>
피자, 피자라.
아니.
아, 못 꺼놨어, 못 꺼놨어.
아까 시원하다며.
아니, 저쪽에서 여기 들어오기 진짜 시원하더라.
그치?
하나, 버뜩 갔다 오자. 난 버뜩 갔다가 밥 먹고 상인 태워주고.
여기 된장찌개 시켰으니까.
이거는 요거하고 밥밖에 안 써, 그럼?
아니, 주신다, 주신다.
아빠 찌개 먹고 싶으면 2,000원짜리 하나 시켜야 된다. 먹을래?
바로 튀겨 가세요.
이거 우리가 된장 정식이야, 된장찌개.
정식, 정식.
그냥 정식.
이제 밥 더 먹은 사람 미리 시키게.
휴. 가자. 네, 가자.
그러니까 자기 할 수 있어. 그럼 타지 마. 니 혼자 타.
얘 가만히 기다려?
어.
이거 피부 잡고 있어.
아니 안녕.
걸어 다니고 있어. 빵빵해, 빵빵. 눌러봐, 빵빵. 미끄럼틀 너무 재밌는데.
가.
걸어 다니고 있어.
그것도 물놀이다.
아나 이모 미끄럼틀 탔다.
쭉 가.
뒤에 뭐야? 상어야?
미끄럼틀 타자, 아유나. 한 번만. 엄마, 엄마 다리 이렇게 해줘. 아유나 미끄럼틀 탈까? <laughs> 그래가지고 미끄럼틀 탈까?
어? 어? 아니야.
도와주세요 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악어다.
<laughs> 머리 잡으랬다고? <laughs> 머리 잡으. 아, 나 발도 이모 허리 꽉 잡아야지.
아니, 나 악어다.
가자.
결국 자기 욕심대로. <laughs> 옳지. 옳지. 손 털고. 아니다, 손 털고.
지금 뭐 지펴달라고.
근데 보통 잘라서 주잖아. 다들 신기하면서 다시 동그란 거 그냥 줘.
맛있어?
<laughs> 똥 나온다.
왜?
그렇지. 툭 튀어나온다니까.
나왔어?
저기 있잖아, 발 밑에.
좋아해. 아, 반 갈라줄게, 내가.
아, 줘봐 그냥 잘 먹는데 이거.
아니, 자르면 되잖아.
아니야. 그건 학대야, 학대.
<laughs>
힘주면 튀어나온대.
아유 재밌어.
지금 딱 씹을 수 있는 크기여야지.
씹어버려. 악 씹어. 악 씹어버려. 그렇지, 씹었다. 오.
<laughs> 아니, 해가지고 장난치고 있어.
됐다.
잘라주면 되잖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 이게 저기다 보고.
그게 어느 정도 커야 돼.
이제 잘 타네. 그래, 저기, 쑥 되면은.
엄마 봐봐. 더 익어야죠. 다 익혀서 가서 무슨 할머니 이렇게.
엄마 봐봐. 하나, 둘, 셋.
지금 하면 끓음 생기가 안 돼. 다 타고 난데 스스로.
하나, 둘.
아직 멀었어, 그러면. 다 먹어도 수도 안 생겨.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찍었어? 1m 이상 거리를 유지해야지 나와.
우리 다 먹어도 안 먹어도 다 구워놔야겠다.
응. 이게 넣고.
나 손에 그거 있어? 손 장갑. 이거 담을 땐 없지?
뭘 담아?
비빌 때.
면비.
있어? 냄비가 제일 크다 해서 이게.
아, 해봐요, 나. 가까이 보면 안 돼. 멀리서. 이모.
이모, 이모.
이쁘네.
그러니까 얘는 오래전부터 이모를 해왔어. 근데 우리는 이모를 듣기 원했지. 뭐 이거는 못 들은 거야.
그래.
집에 지읍시다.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우와. 아, 색깔 봐라.
오, 희지야 해.
이제야.
응, 희주야.
할아버지 해봐. 할머니 해봐.
너무 아이러니한. 바꾸라고? 왜?
다 지금 받아먹고 있네. 한 명이 못 된다. 제가 지금 거기 연결되네. 피자 안